우리 계속해서 야고보서의 말씀 보고 있습니다. 지난, 지난 야고보서의 시간 혹시 어떤 내용이었는지 기억하시나요? 사 장 초반절 일 절부터 오 절을 통해서요. 야고보는 앞서서 정욕을 따라가는 삶, 그것이 결국에는 세상과 친구되는 것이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세상과 벗되는 것이 하나님과 대적하게 되는 것이라고 권면하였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원하는 것, 내 육체적인 만족을 주는 것, 즐거움을 위한 것이라면 그 가, 그것을 위한 간구는 결국 의미가 없고 잘못된 기도라는 것을 알려주었죠. 뿐만 아니라 이 정욕, 내가 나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 추구하는 이 마음이 그 누구와도 화평하게 되지 못할 뿐더러 하나님과 멀어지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지난 한 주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 정말 우리들의 욕심을 구하기보다는 정말 우리들의 형제 자매와 또 주님의 마음 우리에게 부어달라는 그런 간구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으셨기를 정말 축원합니다. 이렇게 세상과 벗하지 말 것을 강조한 야고보는요, 이 하나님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 되지 않기 위해 또 그리스도인들이 지켜내야 할 명령들을 오늘 육 절부터 십 절의 말씀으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함께 살펴보시면서요, 먼저는 지금 내가 기쁘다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우리의 삶에서 즐거움이 어디에 향하고 있는가 냉정하게 스스로 먼저 평가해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서 겸손한 자에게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으로 받아서 겸손 가운데에 참된 기쁨을 소망하며 갈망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육 절 말씀 새 번역으로 생동감을 살려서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므로 성경에 이르기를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들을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신다 하고 말합니다. 아멘. 우리 민 목사님 늘 강조하셨죠. 성경 볼 때 접속사가 있다면 늘 신경 쓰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라는 접속사로 오늘 육 절 말씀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앞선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을 살펴보면요, 야고보는 그리스도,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는 하지만 정욕으로 가득 찬 인간의 어쩔 수 없는 죄된 본성을 낱낱이 지적하였습니다. 한편으로는 참 암울한 우리 신앙인들의 현실이기도 하죠. 우리가 늘 그리스도 안에서 머물고 싶고 애쓰고 힘써도 어느 순간엔가 은혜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세상의 것으로 나를 채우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죄상을 낱낱이 고발한 야고보가요, 그러나 라는 말로 이런 죄된 본성을 가진 이들에게도 부어주실 하나님의 더 큰 은혜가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은혜는요, 세상에 있는 어느 즐거움보다도 또 우리가 죄성을 가지고 있어도 그것, 그런 허다한 죄들을 덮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부어주시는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겠고요. 더 나아가서는요, 그리스도인들의 삶 가운데에 주어지는 성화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리고 난 후에 잠언의 말씀을 인용하는데요. 삼 장 삼십사 절 말씀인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이 은혜가요, 물론 하나님께서 모두에게 허락해 주셨지만 이 은혜를 받는 사람은 교만한 사람이 아니라 겸손한 사람이라는 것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교만과 겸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또 성경의 수많은 구절들을 찾아보더라도요, 참 자주 대조되는 두 단어이기도 합니다. 다들 교만이 무엇이고 또 겸손이 무엇인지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이 둘의 차이를 조금 짚고 넘어가 볼까 해요. 오늘 사도 야고보가 사용한 교만한 자라는 헬라어 원어를 살펴보면요, 휘페레파노이스라는 단어인데 위에서라는 뜻을 가진 휘페르와 비추다라는 뜻을 가진 파이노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문자적인 의미를 살펴보면요, 일 차적으로는 이런 뜻이에요. 남의 위에 서서 자기를 나타내는 자라는 뜻이 됩니다. 쉽게 얘기하면 뭐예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교만의 의미, 남보다 나를 더 높게 여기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교만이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 교만이 때로는 하나님 아버지에게로 향할 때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게 불신자들이라면 물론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까 어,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교만한 모습일지 몰라요. 그런데요, 신앙의 연차가 쌓일수록 또 우리가 교만해지기도 하더라는 것입니다. 때로는요, 우리가 어떤 결정을 내리거나요, 혹은 내가 무언가를 해나가야 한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 나 신앙생활 이만큼 했어요 라는 핑계를 대면서 내 뜻과 하나님을 동일선상에 두는 교만을 행하기도 하더라는 것입니다.
제가 미국에서 지낸 지가 그래도 벌써 칠 년 차 되는 것 같은데 한 삼, 사 년 미국에 있다가 한국을 잠깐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랜만에 한국 교회들을 둘러, 둘러 둘러 친구들 교회도 가고 원래 다니던 교회도 가고 하다 보니까 좀 이런 분위기를 한번 느낀 적이 있었습니다. 미국에선 느낀 적은 없는데 교회를 갔는데 어딜 가도 예수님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왜 그런가 살펴보니까 약간 이런 뉘앙스더라고요. 어, 예수님이 어차피 우리 죄 사해 주셨고 구원해 주셨는데, 그리고 우리 이제 하나님한테 직통으로 기도할 수 있는데 나 이제 하나님이랑 바로 나는 주의 친구 한 거네? 주님이랑 친구 된 거네? 이런 마음에서 정말 닿을 수 없었던 하나님께 나아가게 해주신 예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겸손은 온데간데 없고요. 정말 내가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다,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 이거에만 초점이 맞춰져서 진짜 본인이 하나님의 친구인 것처럼 이야기하시는 집사님들, 권사님들, 장로님들 참 많이 뵀던 것 같습니다. 그때는 아, 혼자 이게 맞나라고 생각한 적이 있었던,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물론요, 주님이 우리의 친구 되어주시죠. 복음사역의 동역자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우리가 먼저 반응해야 하는 것은 감사의 마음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음을 감사로 나아갔어야 했는데, 어느 순간에서부턴가 아, 예수님의 구원이 당연하게 여겨지다 보니까 본의 아니게 혹은 부지중에 교만해지는 모습이 있었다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과 동일선상에 있다. 혹은 더 나아가서 하나님 어차피 내 기도 들으시니까 내가 하는 대로 하시겠지라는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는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에 교만으로 자리 잡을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교만에 대해 생각하면서 한국어 표현 중에 이런 표현이 생각이 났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이랑 기싸움하는 어린아이들 보면서 이런 표현 쓰잖아요. 아주 그냥 엄마 아빠 머리 꼭대기에 있으라 그래, 이런 표현들 쓰잖아요. 참 그 모습이 우리가 교만한, 하나님 앞에 교만한 모습과 닮아있지 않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소리 듣는 자녀들 후에 어떻게 돼요? 엄마 아빠한테 크게 혼나죠. 교만한 자의 모습도 그렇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나를 높게 여겨서 내 의지를 더 높이 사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척 결국 내 뜻대로 하다 보면 하나님이 그런 자들을 물리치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반대로 겸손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겠어요? 하나님 앞에서 늘 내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면서 내 부족함을 너무나도 잘 알고 그걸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겸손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이 큰 은혜를, 허다한 죄를 덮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대요. 복음의 동역자로 불려주셨음에 감사함을 아는 사람인 것이죠. 먼저 주님 앞에 이런 겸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섭리와 또 주권 아래 우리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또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우리가 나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 삶에 간섭하신다는 것을 아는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정말 교만하지 않고 주님 앞에 겸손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잠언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할 것을 강조한 야고보는요, 이제 칠 절부터 십 절을 통해서 다양한 명령들과 또 명령의 이유들을 실-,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명령들을 가만 살펴보면요, 우리가 삶 가운데에서 실질적으로 어떻게 하나님 앞에 반응해야 하는가, 무엇을 우리가 삶 가운데 해야 되는가, 참 가이드라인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칠 절에서 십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고 애통하며 울지어다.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저는 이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요, 이 칠 절부터 십 절 말씀이 우리가 영적으로 넘어진 것 같을 때, 혹은 사도 야고보가 얘기한 것처럼 세상과 벗된 것을 내가 스스로 발견했을 때 돌아와서 약간 체크리스트 체크하듯이 하나하나 맞춰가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영적 가이드라인이라, 가이드라인이 될 수 있겠다라는 어, 묵상을 했습니다. 명령들을 살펴보면요, 참 신앙생활이라는 것을 이 네 구절 안에 잘 축약해 놓은 것 같아요. 우리 하나하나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야고보가 가장 먼저 명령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하나님 앞에 복종하라, 이 말입니다. 개역 한글을 보면요, 하나님께 순복하라는 표현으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순복이라는 표현이 더 잘 알맞는 번역이라고 생각합니다. 순복이라는 뜻이요, 순종과 복종, 이 두 뜻을 전부 가지고 있는 단어거든요. 여러분, 순종이 뭡니까? 순종은 자발적으로 기쁘게 명령을 따르는 겁니다. 그럼 복종은요? 원치 않더라도 그것이 명령이기에 기꺼이 받아들이고 따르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영적으로 무너진 때, 내가 세상의 것으로 나를 채우고 있던 때에 그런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면 우리는 다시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제가 주님 앞에 다시 한번 나아갑니다. 복종하겠습니다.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다시 내 뜻을 내려놓는 것부터 우리 신앙생활의 회복이 시작되는 것이죠. 이렇게 나를 내어놓음과 동시에요, 이제는 나를 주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마귀와 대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을 싸워내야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늘 움츠러들어서 수동적으로 어, 마, 유혹이 오네? 피해야지. 물론 유혹이 오면 피해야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수동적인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것이 아닌 올 때 맞서 싸울 수 있는 능동적인 반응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어떻게 한대요? 마귀가 우리를 피한대요. 그런데 이 피하다는 단어를 살펴보면요, 이렇게 옆으로 쓱 피하는 느낌이 아니라요, 무서워서 달아난다는 뜻이에요. 우리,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하고 주님 앞에 복종하며 나아갈 때요, 그리고 그 하나님 의지함으로 마귀를 대적할 때 이미 마귀를 승리, 마귀에 대해서 승리하신 예수님의 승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순복하면서 마귀를 대적함을 명령한 야고보는요, 그 다음에 또 명령을 하나 하죠. 뭔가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게 뭘까요, 여러분? 성경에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가까이 가지고 있는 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일까요? 참 쉬운 정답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모두가 해야 하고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인데요. 기도하고 예배하고 성경 읽고 개인의 경건 생활을 챙기는 것입니다. 내가 내 삶 가운데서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로 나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것. 기도와 말씀으로요, 삶을 무장하고요, 예배로 주님 앞에 나아가고요, 공동체, 공동체 안에서 섬김으로 말미암아 더욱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는 것, 하나님과 더욱 친밀한 관계를 갖게 되는 것, 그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앞에 세 명령들을 살펴보면요, 어떻게 보면 우리 참 잘 알고 있는 것들이고 또 우리가 참 이 명령 따라 살라고 노력을 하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런데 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는 말 뒤에요, 야고보가 당시 수신인들을 향해서 콕 집어서 하는 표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는 죄인들아 너희가 손을 씻으라 명령하고요, 두 마음을 가진 자들아 너희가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손을 씻는다는 표현은요, 당시 원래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리기 전에 스스로를 정결하게 하는 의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야고보는요, 이 유대법을 잘 알고 있었기에 너희가 제사장들이 이 정결하게 하는 것처럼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단순히 입술로만 정결하게, 나 정결하게 됐습니다, 회개하는 게 아니라 손을 씻듯이 너희가 실질적으로 회개를 하고 그 삶을 돌이키라는 말이죠. 영화 같은 데 보면은 조직폭력배들이 이제 일 그만두고 나오고 나서 주변 사람들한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나 이제 그 일에서 손 씻었어. 나 이제 깨끗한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거 쉽게 생각하면 그런 맥락인 것이죠. 단순하게 내가 말로만 나 이제 그거 그만할 거야, 나 이제 회개할 거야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인 어, 삶의 돌이킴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동시에 두 마음을 성결케, 성결케 하라는 것은요, 야고보가 이 두 마음이라는 표현을 앞서서 자주 사용하였습니다. 당시 이 야고보 시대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핍박 가운데에 세상에 속해야 하는지 하나님을 계속 믿어야 하는지 갈팡질팡하는 두 마음을 두고 너희 갈팡질팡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매달려라. 그 마음을 주님 앞에 성결하게 하라 강조하기 위해 이야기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앞선 사 절, 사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에서도요, 결국 이런 갈팡질팡하는 마음이 결국 세상과 벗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이 명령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면 누구나 들어봤고 해왔을, 실천하고자 노력했을 명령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서 이 명령들 따르려고 노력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주님 앞에 순복하고 내어놓고 따르기로. 이 명령들까지 보면요, 정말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마땅히 있어야 할 명령들 같아요. 그런데 그 다음 따라오는 명령은요, 조금 뜬금없어 보이기도 해요. 오늘 말씀 제목이기도 한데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슬퍼하고 애통하며 울지어다. 비슷한 맥락의 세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요, 웃음을 애통으로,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꾸래요.
무엇을 위해 슬퍼하고 무엇을 위해 애통해야 하는 것일까요? 야고보는 지금 뭘 명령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구세주라고 고백하고 영접하고 앞선 명령들과 같이 그 명령들을 따라가면서 신앙생활을 해나가다 보면요, 우리의 삶이 자꾸 변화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그 변화 가운데에 어느 순간에 성령님이 이런 감동을 주실 때가 있어요. 지금까지는 그거 어떤 일을 하는 것이 괜찮았는데, 누군가를 어떻게 대하는 게 참 아무 마음의 거리낌이 없었는데, 어느 순간 너 그거 잘못된 거야 라는 찔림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전에는 전혀 죄로 여겨지지 않았던 것들이 어느 순간 죄로 여겨지는, 여겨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 마음을 주셨을 때, 죄가 아닌 줄 알았는데 죄였던 걸 발견하게 됐을 때 먼저 마음으로 슬퍼하라는 것입니다. 가슴을 치고 한탄하라는 거예요. 죄에 오염돼서 아, 내가 죄인이 아닌, 죄가 아닌 줄 알고 살았는데 이 또한도 주님 앞에 죄였구나라는 마음을 알게 됐을 때 우리는 슬퍼하면서 애통하면서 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죄를 죄로 바라보게 되는 영적인 성숙함이 비로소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죄를 죄로 보게 되었을 때 이전에는 웃고 즐기던 것들, 내가 세상에서 사실 죄에 속해 있던 것이었지만 나에게 즐거움을 주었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던 것들, 혹은 영적인 미성숙함으로 아직 그것이 내게 분명히 죄였지만 내 눈이 가려워져서 보지 못했던 것들이 보여지게 됐을 때 웃음을 애통으로, 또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꾸라는 것이죠. 죄에 대해 진지하게 대하라는 말씀입니다. 이런 영적인 성숙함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에 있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죄를 발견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결국 우리는 더 하나님 앞에 겸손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이런 죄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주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시는구나. 더 겸손해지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그 결국에 어떻게 하신대요? 주 앞에 너희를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하나님이 그 낮아지는 삶을 통해 영광 받으시는 것입니다. 이런 겸손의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길 소망합니다. 정말 우리가 사실 오늘 야고보가 우리에게 전달해준 이 명령들을 쭉 살펴보면요, 앞선 것들은 제가 앞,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우리 한 번쯤은 생각해보고, 우리가 물론 우리 힘으로도 너무 힘들지만 내가 내 마음 먹고 한번 해보려고도 했던 명령들이잖아요. 주님 앞에 순복해야지, 경건 생활해야지, 겸손해야지. 그런데 제가 오늘 왜 제목을 슬퍼하며 울, 애통하며 울라 이렇게 지었냐면요, 이 부분은 성령님이 아니면 우리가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우리가 어, 나 정말 죄를 죄로 볼 수 있는 마음 먹어야지 한다고 해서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더군다나요, 내가 죄라고 생각하지 않는 일들이 도덕적으로 문제가 되는 일들이라면 그건 분명히 우리도 깨닫게 될 겁니다. 그런데 아무도 뭐라고 하는 사람도 없고 뭔가 내 삶에 불이익이 더 있는 것 같지도 않고, 그렇다고 내 믿음 생활, 공동체 생활, 신앙 생활에도 큰 영향을 끼치지 않는 행동, 생각, 마음가짐이라면 그것이 더더욱이 우리가 주님 앞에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깨닫기가 어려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저는 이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라라는 명령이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따뜻한 권면이자 죄를 죄, 죄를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회개하라는 신앙의 성숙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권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가 이 죄를 발견하고 마음이 슬퍼질 때마다요, 우리는 늘 무너집니다. 그래서 무너졌을 때 다시 일어나기 싫을 때가 있어요. 또 일어나면 또 넘어지겠지, 또 일어나면 또 넘어지겠지. 그런데 한 목사님이 이런 얘기, 말씀하시는 걸 들었습니다. 요즘 청년들 참 많이 무너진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왜 늘 이 세상 가운데에서 바르게 살라고 노력해야 하는지 모르겠는 청년들이 너무 많아지고 있대요. 그런데 그렇게 몸부림치면서 주님 앞에 넘어지고 다시 일어날 때 신앙의 계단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셨더라고요. 우리가 넘어지고 일어날 때마다 성숙함으로 나아가는 계단이 한 칸씩 쌓이는 거라고요. 정말 우리가 주님 앞에 기쁨 넘치고 정말 그 안에 은혜를 누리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동시에 그 은혜를 누림으로 말미암아 내 죄를 바라보고 슬퍼할 수 있는 믿음 또한 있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정말 참된 겸손의 모습으로 주님 앞에 주님의 은혜에 말미암아 살아가겠다는 결단으로 나아갈 때에 결국 그 마음을 모시고 주님이 우리의 영을 성숙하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국에는요, 낮아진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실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그런 주의, 주님의 영광 기대하고 바라보는 주의 자녀들로서요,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슬퍼하고 울며 애통하며 우는 마음으로 내 삶을 주님 앞에 내어놓을 수 있는 결단이 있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서 은혜를 누림과 동시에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죄를 죄로 볼 수 있는, 그것에 진지하게 대할 수 있는 믿음 또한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